전설적인 투자자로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하는 워런 버핏, 워렌 버핏, 미국의 워렌 버핏이라는 분이 아주 뭐 많은 일화들을 남기는데 그분의 그 삶에 대해서 쓴 책 중에 워런 버핏 라이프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보면 워런 버핏이, 워런 버핏이 주식 투자 같은 거에 대가인데 워런 버핏이 사지 않는 주식들 그런 내용이 나와요. 워런 버핏이 사지 않는 주식들이 뭐 있어요? 뭐 수주산업을 사지 않는다. 수주산업을 워낙 경기를 막 그냥 뭐 조선산업, 방위산업 이런 거는 좋을 때는 좋았다가 나쁠 때는 확 나쁘니까 그런 수주산업 안 사고, 또 하나가 이 파업 탄력성, 파업 탄력, 탄력성이 있는 주식은 안 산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노조의 힘이 세거나 노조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막 노조가 파업을 하면 회사가 멈췄다가 노조가 또 말을 잘 들어주면 회사가 잘 됐다가 막 이런 변동성이 큰 기업은 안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노조의 힘이 센 회사는 워런 버핏이 피한대요. 그런 회사는 노조원들이 음, 마음에 따라 막 회사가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회사는 안 사고, 그래서 노조의 힘이 약하고 그냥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회사, 자본이 투입되면 그 자본에 맞춰서 수익이 나오는 회사, 그런 회사의 주식을 산다는 어, 그러한 일이 있습니다. 어, 요즘은 사실 노조의 힘이 갈수록 약해지는 시대가 됐어요. 예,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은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아주 고급 기술을 가진 그냥 최고 상급 노동자들, 기술자들, 전문가들, 그런 사람 아니면, 아니면 그냥 허드렛 일을 하는 적, 적은, 그냥 기술, 특별한 기술 없이 그냥 자기 노동력으로 그냥 조금 돈 받고 일하는 서비스 업종 같은, 그래서 양극화가 돼가지고 아주 최고의 엘리트급 지식을 갖고 있는 기술자 노동자 아니면 허드렛 노동자만 필요하고, 이 중간에 많은, 쉽게 말해서 과거에 중산층으로 살 수 있었던 그런 노동 그 구조는 다 이렇게 축소되는 시대가 돼서 점점점 나라를 불문하고 중간층에 애매한 기술을 갖고 있는 애매한 전문가들이 점점점 일자리가 사라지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정말로 시대가 다이나믹하죠. 그런데 성경 시대에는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았어요. 구약 신약을 막론하고, 어, 과거에는 뭐 몇백 년이 지나도 변화가 없는 시대니까, 과거에는 성경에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신구약 성경에 나오는 시대에는 직업이라는 것도 뭐 별로 없고, 그래서 뭐 농업하는 사람, 아니면 뭐 유목하는 사람, 양치고 소치는, 아니면 뭐 갈릴리나 그 지중해에서 물고기 잡는 어업하는 사람, 그 정도, 아니면 수공업, 예수님처럼 뭐 자기 손으로 뭐 물건 만드는 목수나 그런 정도지, 복잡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성경에 나오는 어떤 비유들은 다 그런 정도로, 왜냐하면 그 당시 사람들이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고 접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가지고 비유를 많이 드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 특별히 비유를 많이 쓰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비유가 아니면 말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셨어요. 왜냐하면 비유로 말을 해야 사람들이 쏙쏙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씨 뿌리는 비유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어, 농사 짓는 비유를 말씀하신 건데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풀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시고 나서 제자들이 이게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설명해 주세요 하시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석하고 설명을 해주셨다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예수님은 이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사람의 마음을, 우리 마음, 이 마음을 밭으로 이렇게 비유를 하시면서 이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이게 딱딱한 밭이냐, 돌밭이냐, 가시떨기 있는 밭이냐, 아니면 좋은 밭이냐, 이 마음의 밭 상태에 따라서 그 열매 맺는 게 천차만별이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우리 본문 호세아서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 사람의 마음의 밭, 하나님께서는 이 밭, 마음의 밭을 아주 깊은 관심을 뭐 가지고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마음의 밭을 잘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호세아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우리의 마음의 밭을 잘 관리하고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마음의 밭에 마귀도 등장하고 사탄도 등장하고 귀신도 등장하고 천사도 등장해요. 이 마음의 밭, 우리 마음의 생각의 밭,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우리의 마음의 밭을 잘 관리해서 풍성한 은혜를 받고 사시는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이 마음의 밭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 첫 번째로 오늘 말씀을 보면 묵은 땅을 기경해야 된다. 너의 마음의 밭을 잘 갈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도시화율이 구십이 퍼센트가 넘어서 이제는 뭐 시골, 농촌, 산촌, 어촌, 시골에 사는 사람은 팔 퍼센트도 안 되는 거의 대부분이 도시에 사는 그런 나라가 됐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농사 짓는 게 쉽게 볼 수 있는 풍경이었지만 요즘은 도시에서 살다 보니까 우리 주변에서 농사 짓는 모습을 별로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농사 짓는 사람은 논농사건 밭농사건 그 농사를 지을 때 가장 처음에 하는 기초 일이 뭐냐면 가는 거예요. 땅을 가는 거. 논을 갈든지 밭을 갈든지. 옛날 같으면 소가 쟁기를 이렇게 매가지고 소가 쭉 다니면서 밭을 갈고 논을 갈고 그랬고, 요즘은 이제 기계화 시대가 돼서 트랙터나 콤바인이나 이런 기계가, 농기계가 그 밭이나 논을 쭉 갈아가지고 엎어요. 그러면 어, 밑에 있던 땅 속에 있던 흙이 다 갈려 올라오면 햇볕도 받고 바람도 더 공기도 잘 접촉해서 통하고, 그리고 그 안에 있던 해충들도 다 죽고, 그래서 그 흙이 논이건 밭이건 흙이 이렇게 갈아엎어지면서 햇볕도 받고 공기도 잘 통하고 또 이렇게 해충이 없어질 것들은 없어져가지고 좋은 그런 흙으로 변하면 거기다가 이제 비료도 이렇게 적당히 거름도 뿌리고 그래서 써레질도 하고 이렇게 해서 잘 다져놓고 준비를 해놓고 거기다가 벼도 심고 밭에다가 이렇게 작물을 심어서 농사를 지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은 너희의 묵은 땅을 기경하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도 그렇게 갈아엎어야 된다. 딱딱해진 너희의 마음의 밭을, 굳어진 너희의 마음의 밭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꿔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거는 성경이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예레미야에게도 하나님께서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예레미야 사 장 삼 절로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다시 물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그래서 묵은 땅을 갈아라. 너희의 마음 가죽을 베라. 딱딱한 가죽을 그냥 베면은 칼질을 하면 부드러워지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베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들의 마음 가죽, 딱딱하고 굳어진 가죽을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라. 베라, 가죽을 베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강팍하고 완악한 마음을 다 부드러운 마음으로 반복해서 이렇게 딱딱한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요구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너희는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 Do not harden your heart. 딱딱하게 하지 말라. 이렇게 성경이 계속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딱딱하지 않은 마음을 갖고 살 수 있는가? 예수님께서 답을 가르쳐 주셨어요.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물과 성령이 너희 안에 들어와야 딱딱하고 굳어진 마음이 새로워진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엘 선지자는 그걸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울며 애통해야 된다. 우리 요엘서 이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셔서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아멘.
그래서 울며 애통할 때 눈물을 쫙, 눈물이 우리 눈에서 회개하고 울며 애통하면서 눈물이 흘리며 그 눈물이 떨어질 때 우리의 마음, 우리의 가슴의 마음에 그 눈물이 닿으면 부드러워진다는 것을 성경이 계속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물과 성령, 또 오늘 요엘 선지자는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해서 돌아올 때 부드럽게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회가 되고 시간이 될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회개해서, 그래서 그 회개할 때 그 우리가 흘리는 그 심령의 눈물이 우리의 딱딱해진 마음을 다 부드럽게 만들고 변화되는 은혜를 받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딱딱한 마음이 변화되는 것은 이 불이 임할 때 또 딱딱한 게 부드러워지는 걸 알아요. 제가 지난주에 당진을 갔다 왔는데 당진에는 현대제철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야기를 들었는데 지난주에 처음 가봤는데 어마어마한 차 타고 그냥 한참을 가도 끝없이 그 공장이 얼마나 큰지 정말 어마어마한 공장이 있어요. 그런데 그 당진에 이제 현대제철소가 있는데 거기에 그 제철소에는 용광로라는 게 있잖아요. 거기도 용광로가 있죠. 그래서 용광로에는 쇠붙이들 뭐 딱딱한 게 다 고철들이 들어가면 그게 녹아가지고 쇳물이 돼. 시뻘건 쇳물이 되잖아요. 그럼 그 시뻘건 쇳물을 이제 어 물을 갖다가 이렇게 판을 이렇게 만들, 철판을 만들어서 그 철판으로 자동차도 만들고 배도 만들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강철 그런 조각들도 다 용광로 들어가면 녹는 것처럼 성령의 불이 임하면 강팍했던 마음, 교만했던 마음, 완악했던 마음도 다 녹아져서 물 같은 마음으로 변화돼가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마음으로 변화되는 것을 원하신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강팍하고 완악한 마음도 정말로 쇳물이 녹는 것처럼 녹아지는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너희의 묵은 땅을 기경해라. 다시 말해서 너희의 마음을 갈아엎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우리의 마음을 항상 갈아엎으셔가지고 물과 성령으로 계속 어, 이렇게 깨끗하게 만드셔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부드러운 마음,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마음의 밭을 관리해야 되는가. 오늘 호세아 선지자는 두 번째로 공의를 심어야 된다. 너희의 마음의 밭에 공의, 공의라는 씨앗을 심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기소가 돼가지고 그래서 머그샷을 찍었어요. 머그샷이라는 거는 죄를 지은 사람이 경찰서에 가면 경찰들이 그 죄인의 신상 관리를 하기 위해서 사진을 찍어서 그거를 이렇게 기록을 남기는데, 그래서 이렇게 각도가 딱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죄수를 딱 세워놓고 어떤 각도로 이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착각 찍으면 그 사진이 이제 어 죄수 그 기록부에 딱 사진이 이렇게 남아서 평생 기록이 되는 거죠. 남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도 머그샷을 <laughs> 찍어서 이렇게 딱 인상 쓰면서 찍었어요. 그래서 그 사진이 이제 언론에 유출이 됐는데, 그런데 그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 특별히 극렬 공화당 어 뭐 지지자들이 자기가 지지하는 그 트럼프의 그 머그샷을 사진을 다운받아가지고 막 그걸 가지고 티셔츠도 만들고 깃발도 만들어서 그 트럼프 지지자들이 그 트럼프 머그샷 찍은 사진을 이렇게 딱 대문짝만하게 만든 티셔츠를 막 입고 우리는 그래도 트럼프를 지지한다 막 하고 막 그렇게 시위하고 하는 모습이 언론에 자주 이렇게 노출돼서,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트럼프는 더 신이 나가지고 자기가 잘못하고 기소됐는데도 뻔뻔하게 아 막 그냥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숫자를 의지해가지고 막 그냥 죄가 아닌 것처럼 막 죄를 막 뭉개고 이렇게 큰 소리 땅땅 치는 걸 보게 되는데, 뭐 그게 트럼프만 그러겠어요. 나라마다 정치인들이 자기 지지하는 사람 힘을 의지해가지고 죄진 걸 막 뭉개려고 하는 게 뭐 태국도 그런 일이 있고 뭐 푸틴도 그런 일이 있고 뭐 나라를 불문하고 그런 일이 나라마다 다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호세아는 그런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숫자 갖고 그렇게 불의를 의라고 이렇게 어기고 뭉개는 거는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일이다. 오늘 말씀 호세아 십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내가 내 길과 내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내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베다비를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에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이렇게 죄를 짓고도 기득권 지도자들이 자기의 숫자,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들 숫자, 그래서 오늘 말씀은 내 칼과 내 용사의 많음을 의지하였다. 내 용사의 많음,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나 죄진 거 이거 다 뭉갤 수 있어 하고 큰 소리 치고, 그렇게 해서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가지고 막 지지하는 사람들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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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면서 요란을 떨어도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이 다 부서뜨리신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호세아 시대가 그랬거든요. 그냥 귀족들이나 힘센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서도 죄를 뭉개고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고 죄가 아니라고 자기의 그 기득권 세력으로 막 뭉개고 하는 일이 막 빈번하게 벌어졌는데, 하나님이 그거 다 보고 계시다. 그리고 니들이 숫자로 그렇게 요란하게 떨어도 요란 난리를 쳐도 하나님이 어느 순간 다 이렇게 부스러뜨리실 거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생들이 하는 모든 일뿐만 아니라 그 마음의 생각까지도 다 감찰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인간들이 아무리 숫자로 아니면 돈으로 아니면 권력으로 그걸 뭉개려고 해도 뭉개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결국은 때가 되면 다 부서뜨리시고 공의롭게 판단하시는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생각할 때는 세상에는 공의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나, 악한 것이나 불의한 것이 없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악한 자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는 거 보면 그런 마음이 더 들죠. 그래서 제자들도 그런 거를 예수님께 질문했던 적이 있어요. 예수님, 아니 세상에 알곡만 있고 가라지 같은 것이 없으면 좋겠는데 왜 가라지 같은 게 있어요? 하고 질문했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악한 원수가 그렇게 했다 말을 하셨어요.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세상에는 항상 의로운 사람만 사는 게 아니고 악한 자들이 있고, 알곡만 있는 게 아니고 가라지들이 있고, 그래서 아담과 하와 태초 이래 에덴 동산 이래로 세상에 늘 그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우리가 좀 답답한 게 있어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거는 하나님이 그냥 두신다는 거예요. 네. 알곡들을 더 잘 보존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렇게 잘 보존하시다가 때가 되면 그거 다 이렇게 가르는 때가 온다는 걸 성경은 계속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 살면서 우리 주변에 좀 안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사람도 있고 악한 사람도 있고 신경 쓰게 만드는 사람도 있고 거짓말하는 사람도 있고 사기치는 사람도 있고 도둑질하는 사람도 있고 못된 짓 하는 사람도 있고 아까 말한 것처럼 죄를 죄로 아닌 것처럼 뭉개는 사람도 있고 하지만, 그런데 우리가 너무 속상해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다 알고 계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때가 되면 그거 다 이렇게 갈라지는 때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제가 그걸 분명하게 믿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그 모든 거를 만드는 게 사탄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사탄이가 선악과 앞에 있던 하와의 마음을 꼬드겨가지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게 해서 만들어서 불의를 그 안에 넣고, 또 사탄이가 사울의 마음속에 시기와 질투의 마음을 다 집어넣어가지고 사위 다윗을 못 죽여서 안달이 되는 마음으로 이렇게 불의를 넣게 만들었고, 또 사탄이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돈 주고 팔아먹어야 되겠다는 그 악한 마음을 넣어가지고 불의를 그 안에 넣어가지고 또 그렇게 악을 행하도록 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사단이가 악을 다 집어넣어가지고 불의를 집어넣어가지고 악을 행하게 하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걸 다 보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의를 심고 의를 심고 살아갈 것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서, 여러분과 저는 할 수 있으면 의를 심고 공의를 심고 살아가는 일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로 또 우리 마음의 밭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가. 호세아 선지자는 인애를 거두어야 된다. 마음의 밭을 잘 관리하면서 거기에서 우리가 인애를, 우리 마음의 밭에서 인애를 거둬야 된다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인애란 말, 한글 성경에 인애라고 번역된 말은 히브리어에서는 헤세드란 말인데, 이 히브리어 성경에 헤세드가 참 많이 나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의미도 여러 가지 좋은 뜻이 많아요. 은혜, 호의, favor, 충성, 로열티, 신실, 신뢰, 하여튼 좋은 말은 다 해당돼요. 그래서 헤세드는 이게 뭐 여러 좋은 의미를 다 품고 있는 단어인데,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헤세드는 항상 하나님의 속성을 가리키는 말로 헤세드의 하나님, 하나님은 헤세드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좋은 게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헤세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의 마음에서도 그 헤세드를 거두기를 원하신다. 너희가 인애를 거두는 마음의 밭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면 형식적인 게 아니라 진짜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렇게 사는 것이 인애를 거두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로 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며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형식적인 종교가 아니라 정말로 어, 실천적인 그러한 종교, 가난한 사람 보면 도와주고 배고픈 사람에게는 먹을 거 주고 이렇게 실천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애다 말을 하고 있어요. 요한 사도도 똑같은 맥락으로 말을 하고 있어요. 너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인애를 베풀면서 살아야 된다. 우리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로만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래서 예수님이 어, 이렇게 사역을 하실 때 한 부자 청년이 찾아왔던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님과 청년이 다 대화를 나누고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너 부자잖아. 네 가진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나를 쫓아라 이렇게 하시니까 그 청년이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면서 슬퍼하면서 돌아갔다고 성경이 말을 하고 있어요. 바로 이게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어, 이렇게 많은 요즘 나오는 책들을 읽어보면 그런 말을 많이 해요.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사실은 형식적인 기독교인, 이사야가 말하는 그런 형식적인 금식, 형식적인 예배드리는 기독교인, 또 요한 사도가 말하는 것처럼 말과 혀로만 사랑하고 실천적이지 못한 그런 모습을 사는 기독교인들이 참 많은 시대를 살고 있어요. 사실 많이 갖고 많이 쌓고 싶은 건 인간의 본능이고 욕심이죠. 예, 본능인데, 그런데 그거를 이겨내면서 살아야 되는 것을 성경에 말하고, 그것이 바로 인애라는 것을 말을 하고 있어요. 인애를 우리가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 성령의 열매가 바로 인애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래서 구약에서 헤세드가 여러 좋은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을 신약에서는 이렇게 성령의 열매로 표현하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의 밭에서 이런 것들을 거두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헤세드의 열매를 거두는지 성령의 열매를 거두는지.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우리의 마음의 밭을 잘 관리하셔서 우리의 마음의 밭에서 이런 좋은 것들이 많이 많이 열매 맺고 살아가시는 그러한 밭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의 마음의 밭이 중요하다. 그리고 그 마음의 밭을 잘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시면서 여러분과 저는 마음의 밭을 잘 관리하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는 그러한 밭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